컴백이요.
그 일 코인.
일 코?
네네. 그거 깨고 극딜하고 저희 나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생원 다 들어갔거든요, 네 분한테.
예.
네네네.
아유, 죄송해요. 이거 제가 타점 뭐 바꿔버렸다.
이제 무적 쓸 듯? 아니.
아, 왼쪽으로, 왼쪽 아래로 오시죠, 왼쪽 아래.
정말 뭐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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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쪽으로.
점프.
와, 십 퍼센트까지네, 진각으로.
와, 씨발, 잠깐만.
도망가! 도망가!
공황차, 아!
<laughs> 와, 패턴 족같다.
좀 쓸게요, 일단. 자, 영코.
영콘데 버틸 수 있어요, 충분히.
맞아요.
영코 집중.
이거 대상자 떠요, 이제.
무적.
끝나니.
저희 무적.
가운데, 가운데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, 오셨네.
이거 좀 이따 위로 올라갈 때는 저거 봐줘야 돼요. 사령도 저기 딜 안 나오나, 혹시?
일단 아포, 아포 들어갔거든요.
어, 죽을 것 같은데, 이거.
오케이.
끝나고,
아, 그냥 죽어버리네.
나이스.
바로, 바로 올리세요, 바로.
바로 올리세요.
아포, 아포 쓸게요.
바로 올리세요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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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쓸게요.
<laughs> 사령이랑 존나 세다, 근데.
피자, 피자.